자, 어때?
뭐 적어도 사고뭉치 이방인들은 아니니.
헤, 끝까지 잘난 척은. 휴, 도착한 것 같은데? 저기 보이는 저쪽이 아르카나 원정대 캠프 같은걸? 일단 가보자고.
못 보던 얼굴이군. 에스타바니아에서 온 건가?
우린 아르카나 원정대를 찾아왔다고. 혹시 아는 거 없어?
아르카나 원정대라면 잘 알고 있지. 우리가 아르...
어, 잘됐다. 이걸 먼저 봐줘. 에스타바니아 국왕의 친서야.
불의 유적, 수호룡의 둥지라. 안타깝지만 도움이 되어주기는 어려울 것 같군.
뭐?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?
자세한 이야기를 할 순 없지만 여긴 최소한의 인력만 남아있는 상황이야. 도움이 되지 못해서 미안하군.
마, 마물들이 나타났다.
네, 하필이면 이럴 때 큰일이군. 이번엔 위험할 것 같군.
알았어. 응?
이거 오히려 우리 쪽이 도움을 받게 되었군. 너희들이 아니었다면 이 소중한 발굴 자료들을 모두 잃을 뻔했어. 정말.
고맙게 생각한다면 뭐라도 좀 알려줘봐. 불의 수호룡을 찾는 건 중요한 문제라고.
음, 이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군.
으아, 정말이야?
하지만 그 녀석도 곧 철수해야만 해. 남은 시간 동안 너희가 원하는 걸 찾을 수 있다는 보장은 없지.
그런 건 상관없으니까 알려줘. 누굴 찾아가면 되지?
브레이스라는 녀석이다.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발견할 수 있을 거다.
으아, 고마워.
브레이스 녀석을 발견하면 곧 조사를 마쳐야 한다고 전해줘. 오래 기다릴 수는 없다고.
알겠어. 확실히 전해줄게. 자, 출발이다.
우와, 이 멋진 풍경 좀 봐. 우리 고향 이름 없는 왕국이 떠오르는 광경이야. 오랜만이야. 아우, 이 시원한 바람. <laughs>
으아! 사람 살려요!
무슨 소리지? 저쪽에서 비명이 들린 것 같은데 어서 가보자고. 무슨 일이야?
사, 살려주세요! 마, 마물들이!
무슨 짓을 한 거야? 많이도 몰려왔네. 얼른 해치우자고.
어, 그건...
뭐?
와, 제 인생 최대 고비였어요.
그래, 정말 큰일 날 뻔했잖아. 싸움도 할 줄 모르면서 위험한 곳에 혼자 다니지 말라고.
하, 하지만 엄청난 단서를 발견해서 정신없이 조사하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.
넌 누구야? 대체 왜 이런 곳에서 혼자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?
아, 저는 브레이스라고 합니다. 아르...
네가 브레이스구나.
에?
응.
음, 오! 아하! 음,
좋아.
음,
흠.
음,
흠.
음, 음.
응?
여기에요, 여기! <laughs>
아,
우와. 응, 응.
아,
응, 응.
아,
음. 어.
아우, 답답.
큰일 났어요!
아니, 뭐, 뭐?
저쪽... 으, 죄송합니다.
아!
<laughs>
가자고.
아하! 우와. 음.
오.
네, 맞습니다.
아.
음. 음.
어?
음. 어디 보자. 음.
뭐?
<laughs> 음, 음, 음. 오!
자, 잠깐! 야!
여기에요, 여기!
이보라고! 이게 무슨 짓이야? 까!
우와.
까! 까!
<laughs>